자, 랜덤 영웅전 가겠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랜덤 용병전, 네, 랜용전 ATR.
금이 부족합니다.
자, 저는 랜덤 나이트엘프고요.
금이 부족합니다.
상대도 나이트엘프예요. 이번에 4월에 하루하루도 빠짐없이 대회가 있다 보니까 랜용전을 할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4월 22일 저녁 밤이거든요.
금이 부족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서버 마감이 한 24시간 가까이 남았나? 24시간 좀 안 남았을 텐데 제 위에 5명을 제껴야 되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한번 제껴 볼게요. 서치만 좀 잘 걸리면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충분히 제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가 서치가 잘 안 걸려요. 지금 이 게임도 이제 서치 한 30분 가까이 하다가
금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어.
눌러놓고 약간 딴 거 하다가 걸렸네?
너무 한번 해봐.
그래서 게임하고 그런 거거든요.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0, 0 지금 나와전이기 때문에 그냥 영웅 좋은 거 나오는 게 그냥 짱입니다.
어서 지시를.
오, 오씨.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진격!
이거, 아, 애매한데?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이 좋다고 해야 될지 별로라고 해야 될지.
여신님을 위하여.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나이트 엘프는 피어싱이 많기 때문에 뭐 쓸만하긴 한데
공격 준비 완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문제는 뭐 그거죠. 아무래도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나를 믿어라.
프문보다는 다른 좋은 영웅이 너무 많다.
생각한 대로 공격! 행동할 때다.
어서 지시를.
잡았네?
공격 준비 완료.
템이 좋아가지고.
달의 공격을 받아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준비됐어. 명령을 내려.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이게 다음
한 발이면 충분해.
나를 믿어라.
hex를 풀어야 되거든요. 네, 못 풀 것 같다.
어서 지시를.
어차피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죽어도
준비됐어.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죽어도 나쁘지 않다. 야, 이거 하드 카운터 아니야 이거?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공격 준비 완료.
Hi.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준비됐어.
인도하지.
그리고 이게 지금 보니까
기다리고 있어.
행동할 때다.
이게 2레벨짜리 용병으로 사는 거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격도 더 싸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원래 priest는 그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얼마입니까? 그 195원에 20이거든요.
여신님을 위하여.
지금 180에 15 더 싸게 샀죠.
나를 믿. 생각한 대로고.
동의하신다. 진격!
아,
인도하지.
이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행동할 때 여신님을 위하여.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이것도 여기로 가자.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행동할 때다.
여기도 일단 멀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나를 믿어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Trapper
좀 보여줄까?
공격 준비 완료. 인도하지.
땡아초인데?
행동할 때다.
근데 같이 땡아초면은 내 땡아초가 더 세지 않을까?
나를 믿어라. 진격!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상대가 먼저 멀티를 먹긴 하는데
생각한 대로군. 달의 공격을 받아라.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달의 공격을 받아라.
이게 오라를 무시할 수가 없어요.
공격! 나를 믿어라. 여신님을 위하여.
뭘 원하나?
행동할 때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진격! 행동할 때다.
잘 찾아야 되는데 이거.
나를 믿어라.
야, 무슨 트롤만 나오냐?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이거 좀 과하게 나오는데?
나를 믿어라.
죄다 트롤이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행동할 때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이게 원영웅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행동할 때다.
여기까지 먹고 세컨을 뽑을게요.
공격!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나를 믿어라. 인도하지. 나를 믿어라. 생각한 대로군.
어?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저기 노바맨인데 저걸 저렇게 잡어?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 너무 쉽게 잡았다. 여기도 priest에.
공격 준비 완료.
아, 풀룬 나왔네?
행동할 때다. 여신님을 위하여.
난감한데?
나를 믿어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연구 완료.
뭘 원하나? 알겠다.
난 경계를
오씨, 아파, 아파.
누굴 죽여줄까? 좋다.
공격 준비 완료. 인도하지.
누굴 죽여줄까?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생각보다 빡세다 이거.
나를 믿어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데몬.
진격!
서둘러라.
이거는 데몬을
행동할 때다.
행동할 때다. 도르네카.
몸으로 대야겠죠?
준비됐어.
팅커.
행동할 때다.
내가 왔군.
여신님을 위하여. 공격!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시.
오씨.
나를 믿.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달의 공격을 받아라. 공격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지시를 내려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누굴 죽여줄까?
행동할 때다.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생각한 대로군. 여신께서도 동의하시.
뭘 원하?
연구 완료.
오!
서둘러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건설이
진격!
내가
완료됐습니다.
무슨
왔군.
여신께서도 동의하신.
용병들이 일반 용병이 이렇게 많이 나오냐.
금이 부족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서둘러라.
나를 믿어라.
내가 왔군.
행동할 때다.
금이 부족합니다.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잘 써야 돼, 잘 써야 돼. 지금 데몬이
행동할 때다.
운명이 나를 짓밟을
굉장히 좋긴 한데 지금 파워가 있거든요?
연구 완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파워가 있긴 한데
공격 준비 완료. 진격! 나를 믿어라.
아, 약간 애매하단 말이지.
우리 신성한 숲이
생각한 대로군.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도끼 맛 좀 보여줄까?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여신님을 위하여
서둘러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달의
준비됐어.
내가 왔.
공격을 받아라. 행동할 때다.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뭘 원하?
공격 준비 완료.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이 좋다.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 이게 무슨
공격 준비 완료.
도끼 맛 좀 보여줄까?
게임이란 말인가 이게.
생각한 대로군.
우리 신성한 숲이 더럽혀지고
오,
나를 믿.
있습니다.
이것도 좋다. 이것도.
인도하지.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진격!
준비됐어.
공격 준비 완료.
누굴 죽여줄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천천히 둘러보라고.
나를 믿어라.
이 좋다. 대의원이 왔다. 지시를 내려라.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진격!
뭘 원하나?
이거 죽입시다.
행동할 때다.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생각한 대로군. 나를 믿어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행동할 때다.
어서 지시를.
명령을 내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연구 완료.
이것도 이거 될 것 같은데 느낌이?
공격 준비 완료.
업글 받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하나둘 하나둘. 운명이 나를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짓밟을지라도 내
진격!
명령을 내려.
칼이 피를
이거 있는 것
나를
어서 지시를.
같다.
믿어라.
갈망한다.
인도하지.
뭔가 주도권이 다 저한테 있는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공격 준비 완료.
업글 차이도 나고
난
어디로 가면 돼?
지금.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뭘 원하나? 지시를 내려라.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왔군.
나를 믿어라. 공격 준비 완료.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행동할 때다.
알겠어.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생각한 대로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서둘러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인도하지. 나를 믿어.
좋아요, 좋아요.
공격 준비 완료.
실수 없고.
내가 왔군. 살고 싶다면 도망쳐.
행동할 때다.
오케이.
내가
설명은
나를 믿어.
왔군.
됐어.
좀 이따 한번 보죠.
난 경계를
얘네가
건설이
어디로 가면 돼?
되는지 안
늦추지 않는다.
완료됐습니다.
되는지.
난
어서 지시를.
연구 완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나를 믿어라.
와, 먹네. 키퍼 거 아니긴 한데 먹네. 드라이어도 나오네.
명령을 내려.
행동할 때다.
지시를 내려라.
공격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서둘러라.
건설이
난
내 칼이 피를
완료됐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갈망한다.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어서 지시를.
세이브 지금 잘 돼 있긴 해요.
어서 지시를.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땡아쳐 안 될 텐데.
어디로 가면 돼?
공격 준비 완료.
금이 부족합니다.
조금만 더 세이브하고.
공격 준비 완료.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심한데?
난 경계를
행동할 때다.
조금 과하네.
늦추지 않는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를 믿어라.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생각한 대로.
명령을 내려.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사거리 꽤 괜찮네.
명령을 내려.
공격 준비 완료.
내가 왔군. 드디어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행동할 때다. 나를 믿어라.
어서 지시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기다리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아, 이거 주는 거 좀 기분 와,
업그레이드 완료.
난 경계를
어서 지시를.
그럼 트루샷 팔아야겠네, 저 친구는.
늦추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믿어라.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나를 믿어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발사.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하나둘 하나둘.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명령을 내려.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딜이 너무 세.
연구 완료.
어디로 가면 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행동할 때다. 난
도르네카.
어서 지시를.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나를 믿어라.
내가 왔군. 지시를
기다리고
행동할 때다.
내려라.
있어.
나를 믿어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이것도 하나 사주고.
행동할 때다.
명령을 내려.
이거 아처 데미지 미쳤는데?
알겠어. 어서 지시를.
공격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Trueshot 3스킬에 command에
나를 믿어라.
어디로 가면 돼?
진격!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행동할 때다.
데몬은 인처 플러스
공격 준비 완료.
어서 지시를.
11이어서 하드탱이고.
어디로 가면 돼?
아이고 저거 체크 하나 아깝다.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서둘러라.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 행동할 때다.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난 경계를 늦추지
행동할 때다.
돈이 너무 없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나를 믿어라.
내 칼이 피를
어디로
나를 믿어라.
갈망한다.
가면 돼?
행동할 때다. 인도하지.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공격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어.
내가 왔군.
어서 지시를.
서둘러라.
대박.
운명이 나를
기다리고 있어.
나를 믿어라.
짓밟을지라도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공격 준비 완료.
또 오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명령을 내려.
지시를 내려라.
기다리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나를 믿어라. 나를 믿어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많긴 하다 상대도.
공격 준비 완료.
와씨 이거. 오! 이걸 왜 안 사 얘?
연구
미쳤어?
나를 믿어라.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생각한 대로군. 공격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 어서 지시를.
행동할 때다. 진격!
설명은 됐어.
이거 진짜 지옥불인데 이거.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연구 완료.
공격 준비 완료.
어디로 가면 돼?
아 샀다. 아, 내가 저 샀어야 되는데.
나를 믿어라.
어서 지시를.
연구 완료.
행동할 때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생각한 대로군.
기다리고 있어.
내가
명령을
행동할 때다.
군.
명령을 내려. 좋아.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서 지시를.
아, 8렙 지옥불은 신인데
기다리고 있어.
8렙하고 9렙짜리 뜨면 무적인데.
어디로 가면 돼? 명령을 내려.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서 지시를.
내가 왔.
기다리고 너무 심각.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이거 느려, 얘 느려.
어서 지시를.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기다리고 있어.
인도하지.
지시를 내려라.
명령을 내려.
늦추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난
명령을 내려.
아, 사오려고 돌아가다가 이런.
설명은 됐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서 지시를.
공격 준비 완료.
어디로 가면 돼?
너무 아쉬운데.
명령을 내려. 어디로 가면 돼?
얘가 스플래시 때문에 진짜 좋죠.
어디를
난
어서 지시를.
공격할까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행동할 때다.
깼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깼다고요?
연구 완료.
명령을 내려.
시간이 없습니다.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어디로 가면 돼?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기다리고 있어. 어서 지시를. 어서
행동할 때다.
가자.
지시를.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디로 가면 돼?
공격 준비 완료.
어디를 공격할까요?
명령을 내려.
깼습니다.
난
어서 지시를.
깼다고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미쳤어요, 미쳤어. 지옥불 기계. 그냥 진짜 진짜 지옥불이다.
어디로 가면 돼? 기다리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얘는 악마고 얘는 지옥불이고 잘 어울리게 잘 만났네.
명령을 내려.
여신께서도
기다리고 있어.
연구 완료.
동의하신다. 행동할 때다.
어디로 가면 돼?
지시를 내려라.
어서 지시를.
공격 준비 완료.
행동할 때다.
기다리고 있어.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어디로 가면 돼?
내가 왔.
다 녹았죠. 지옥불 너무 세요. 지옥불을 쓰지도 못했는데 얘 때리긴 했나? 지지. 아, 좋습니다.